자, 전국 족구를 사랑하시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요일 조동철 코치 대 채희수 형님 간판 대결입니다. 일요일 파워 정모입니다. 조동철 코치 서브 맞죠? 채희수 형님 백각. 아, 직접 넘어가네요. 깎았죠? 아, 되나요? 바운드? 됐어요. 3단 둘 백각 넘어갔네요. 4대3. 권호창 형님 서브 좋아요. 자, 서브 포인트 5대3. 서브 회전 서브 좋죠. 박병 목사님 스타 가운데 박종석 발 됐죠? 좋아요. 조동철 연타. 아하, 많이 맞았어요. 아, 투타치죠? 5대4. 박영 목사님 서브. 아, 나가버리네요. 6대4. 아, 점수죠? 6대5. 연타. 아, 먹죠? 7대5. 박종석 서브 나가죠? 살렸네요. 1구 넘었어요. 밀어넣기. 자, 좋죠? 2구 세타. 원광현 직접 가야 되는데 낮아요. 아, 됐죠? 7대6. 연타. 아, 점수네요. 8대6. 8대6 투타치. 자, 박동현 서브. 아, 나가네요. 네. 자, 3단. 안 됐죠? 코볼인데요? 아, 콜 안 차네요. 9대6. 서브. 그렇죠?
멀어요. 바꿨죠? 아, 살렸네요. 자, 네트 맞고 살렸어요. 자, 2구 엄광현. 자, A 꺾나요? 좀 이제 가뒀네요. 짧은 공. 아, 아웃이죠? 9대7. 2점 차이. 조동철 서브. 후면 서브. 됐죠? 발코. 아하, 들어왔죠? 10대7. 3번 서브. 채희수 선수 서브. 자, 바운드 됐어요. 직접! 깍깍! 아, 됐죠? 아, 헤딩. 너무 길었어요, 헤딩이. 아, 나가네요. 11대7. 최희수 서브. 발등 서브. 엄광현. 아, 나갔죠? 11대7. 채희수 서브. 나가죠? 12대8. 됐어요. 멀죠? 아, 뺐다. 그렇죠? 13대8. 자, 13대8. 범천 서브. 아, 삑사리 나죠? 14대8. 회전. 섰어요. 자, 잘 올렸죠? 빽깍! 가운데. 아, 점수죠? 14대9. 서브. 좋아요. 아, 받았는데 못 받네요. 자, 15대9. 잘 서졌죠? 빽깍! 아, 터치. 15대 10. 아, 받긴 했는데 안 받쳐줬네. 16대 10. 좀 낮아요? 아,
나도 왔어.
19대 11, 6점 차이. 아, 들어갔죠? 18대 11. 정태섭 받았어요. 영주 직접 넘었어요. 알코로 밀어넣기. 각각 하죠? 아, 됐죠? 채희수 선수. 오른쪽 형님. 아, 오버타임이네요. 18대 12. 알코. 들어갔죠? 쫙 깔리죠? 19대 12. 좋아요. 잘 만들어졌죠? 비겼어요. 아하. 마운드. 되죠? 연타. 20대 12. 됐죠? 자, 가나요? 꺾었어요. 됐죠? 하나, 둘. 헤딩. 왼발. 왼발로. 자, 만드나요? 조동철. 연타. 아, 좋죠? 10대 13. 조동철. 아, 아웃이죠? 21대 13. 채희수 형님 내가 이겼네요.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 송정점이고요. 사장님이 젊어요. 젊고 아주 좋습니다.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134 총주소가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
차는 이렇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가 이렇습니다. 타이어 많이 있고요. 네, 타이어 프로는 금화, 한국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 미쉐린도 하고 여기 타이어도 하고요. 자, 파란색 기계네요. 여기 사무실이죠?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절대로 없다는 것을 분명히
그래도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
말씀드립니다. 의성군에 대한 핵심 사안은 항공물류, 정비산업단지이며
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프라모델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 귀여워요.
또 의성군민의 정당한 요구를
K9 자주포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
홍 시장의 사과를
있고요. 지금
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텔레비전 켜져 있고요.
논란이 커지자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의성과 군위에 각각.